전여옥과 설전을 벌이던 유시민은 노무현 험담에 결국 폭발하고 마는데요.
유시민 의원은 왜 정치를 합니까? 국민들을 위해서 하지 않습니까? 저는 재승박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이라면 국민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고 국민의 걱정을 해야 됩니다. 지난 1년 동안 대통령 걱정 많이 했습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을 뽑진 않았지만은 모든 국민이 선택했기 때문에 우리가 5년을 인내하고 참아야 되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노무현 대통령의 회견을 보면서 오늘 탄핵안 가결이라는 것은 자연 치유가 불가능해야 된 그 병에 대한 수술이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대통령을 비난하시는 이유를 잘 압니다. 이 자리는 대통령 험담하러 나온 자리가 아니고 그와 같이 생각하시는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소추라는 방법으로 권한을 정지시켰습니다. 그러한 불만을 표출하는 방식으로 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 안으로 그것을 하는 것이 과연 정당하냐가 문제의 초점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싫어하시는 것을 말씀 안 하셔도 모두가 다 알고 있으니까요.
저는 대한민국의 노무현 대통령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예, 김용균 의원 먼저.
노무현을 지키고 싶었던 유시민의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